뭐야 이거? 왜 저쪽으로 가서 저렇게 싸우냐?
여기 나무 뒤. 다시 왕관지. 한 팀 남았어요 아직. 문 닫았다.
아니 어디 잡았어요?
여기 하나 더 남았어.
기절이요?
안쪽에 하나 더.
어, 킬 떴어요.
어? 이거 안에 한 명 있었는데?
아 이거 내가 확킬, 내가 확킬.
2층에 있어요.
오케이. 이게 없네. 이렇게.
어, 섬광 터졌다.
제가 던진 거.
어.
1층으로 이동하는 건가? 이동하는 소리 들려.
아, 자.
아, 던질 거나 챙겨야지. 어, 블루치 무선 송신기가 있네?
나이스. 개꿀. 그런 거. 고맙습니다. 나 이거 뭘 해야 돼.
이거 일단 창고까지 당겨 볼게요.
그리고
차 하나 끌고.
오케이. 하나를 좀 더 먹어야 되는데. 당장 좋아서 이거 천천히 해도 돼. 안 서둘러도 돼.
여기 없는 것 같아요.
탄이 좀 부족하긴 한데.
이렇게 대놓고
또 아직도 24명 남아가지고 지금 이쪽 우리한테만 안 들어왔지 지금 어마어마하게 남아있는. 바글바글바글바글.
여기. 아씨, 500 아니어서 헷갈리네.
여기 6배 있었는데.
일단 2번 핑에 한 팀이 있어요. 한 명 기절. 어, 뭐야?
여기 나무 쪽.
야.
2번 핑 라인 나무 쪽.
아이, 저 새끼 저 핵을, 아니, 뚝배기를 까네.
어, 킬 떴다.
확해 돼 있어. 확해 아까 거. 저기 소음기 소리 나요 아직.
방금 내가 쏜 것들은 다 보시 봇. 아, 똑같아 바꿔야 되겠네. 아이씨, 겁나 아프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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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명이요. 일로 또 내려오고 있어요.
2번 핑이요? 아, 1번 핑이요?
네,
물루치 부선송식이 뭐야, 이 와중에 지금?
두 명이거든요. 가
일단 저희 가야 될 듯?
이 어디 하나 없나?
2번 웨이나 2번 핑 쪽이나 지금 2번 웨이 쪽으로 가죠. 집에는 애들이 있을 것 같고.
차소리, 차소리.
차 소리요.
예. 자기장 밖에서 이동해야 돼요.
말해요, 차 타요. 같이 가게. 차 타야 돼.
아, 집에는 있는데 어디를 써야 되냐?
저 오른쪽 서 3번 쪽, 3번. 집에 있다고요?
예.
집에 있으면 그냥 이쪽 앞에 바로 능선 써. 바로 앞에 능선. 예. 여기 쓰다가 밑에 경계하고. 근데 집이 아니라 지금 집 아래에 있는 것 같거든, 지금.
아예 절벽 이용해서 지금 다른 애들 때리고 있어요.
여기 있다. 하나 기절. 아, 바로 길 떴고.
얘 쪽에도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이쯤에 기절이었죠?
여기 있던 애는 지금 아까 그 보신 것 같아. 나와한 것 같아.
밑에 집은 기절이었죠?
앞에 뛴다. 밑에 여기.
두 명. SR이 어딘지 모르겠네.
아, 저 집에.
보급 뒤에.
하나 기절이요.
어디요?
여기. 얘 아마 그냥 그거 구역 밖에서 기절을
여기 뛴다. 아!
2번 핑 쪽.
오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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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살. 바로, 바로, 바로. 2번 기절, 아, 3번. 저 아래 지금 기절 살리는 중. 기절 살리는 중.
여기.
거기 기절 살리고 있는 중. 거기다 폭 하나 까버려요.
기절 걸어가고 있어요.
나이스.
2번 핑 쪽에 하나 있어요. 2번 핑 단차 쪽에.
이거 맞고 그냥 우리 여기서 천천히 막고 있으면 돼.
당신의 행복한님 어서오세요. 추천 질착해주시면 복 받으실 거예요.
한국인 어서오세요. 저쪽에 아직 얘들이 안 왔는데. 아래로 돌릴라나? 그죠?
이거 제 앞쪽에 사운드 새는 것 같거든요? 조심.
쪽으로 둘이 같이 보고 있어요. 나 뒤에 오는 거 한번 볼게.
차에는 일단 안 보이고. 아, 여기 밑에 하나 있어요. 바로.
걔 기절.
아, 옆에 두 마리.
둘 더.
똑같다.
아, 하나 남았어요. 일단 보인 건 하나.
나이스!
와.
그
얘네가 마지막이었네.
치킨!
<laughs> 와.
이거지, 이거지!
잘못 들은 게 아니어서 다행이다 진짜.
<laughs>
아.
야, 뭐야, 이거 치킨 먹어버렸잖아. 겁나 잘 싸웠다, 진짜. 이번에.
예. 이번에는 진짜 잘 됐어요. 자리도 솔직히 나쁘지 않았고.
아, 8kill, 아니다, 킬로렛이 없지? 아, 8kill nice. <laughs> 치킨은 깝니다, 이제. 아이고, 좋아라.
습게 성공.
당신의 행복한님 추천 나이스 고마워요.
아, 론도. 다음 판 론도. 아이, 좋아라.
네, 하나.